한 사람이라도 진심을 다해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인생이 많이 달라질까요? 키가 작아서 자전거 페달에 발이 닿지 않았던 이 아이는 페달이 없이도 스스로 움직이는 탈 것에 대한 꿈을 가집니다. 삼십 년 후 마침내 이것을 개발한 남자는 역사에 큰 한 족적을 남겼고 그 뒤에는 남자의 인생을 바꿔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바이에른 독일의 작은 마을 바덴에서 태어난 벤츠는 홀어머니 가정이었기에 무척이나 가난했습니다. 증기기관사였던 아버지를 일찍 여의었지만 기계 시대였던 산업혁명의 파도 안에서 자연스럽게 벤츠도 아버지처럼 탈 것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여기에 물려받은 유전자까지 더해지니까 어렸을 때부터 벤츠가 잡다한 기계 설비나 정비에 대한 지식은 동시대 나이 중 최고였습니다. 어머니의 헌신으로 금전적인 이슈 없이 이십 세에 과학기술 전문학교를 졸업한 벤츠는 사 년간의 학업을 마치고 취업을 했고 삼 년 만에 직장생활에 대한 심각한 고민으로 고비가 찾아옵니다. 대학 내내 말없이 움직이는 마차를 만들기 위해서 증기기관 다음 기술을 공부해왔었는데 잡다한 기계 정비만 하는 직무가 본인의 꿈을 펼치기에는 여간 시원치 않았었던 거죠. 직장을 탈출하는 방법은 사업밖에 없다고 생각한 벤츠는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스스로 탈 것을 만들어 보는 거야, 이 결심을 한 게 천팔백칠십일 년 고작 스물일곱 살 나이였습니다. 근데 벤츠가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아직 자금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역량이 부족하다고 스스로 생각한 벤츠를 대학생 때부터 만나준 여자친구 베르타 링거 때문이었죠. 곧 결혼을 해야 하는데 갑자기 직장을 때려친다고 하면 결과는 뻔하겠죠. 하지만 베르타는 흔쾌히 결혼을 수락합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집이 금수저였고 벤츠의 천재적인 가능성을 크게 봤었던 거였겠죠. 이때 벤츠의 사업에 투자하고 싶다던 아구스트 리터라는 경영인이 있었는데요. 사기꾼 기질이 컸던 인물로 벤츠 사업을 크게 말아먹었습니다. 회사의 많은 자금을 몰래 횡령했었던 거죠. 그래서 은행의 공장 압류까지 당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베르타는 차곡차곡 결혼하려고 모아놨던 결혼지참금, 쉽게 혼수자금을 털어 벤츠에게 모두 투자하여 공장을 살리게 됩니다. 결국 천팔백칠십이 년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둘은 스몰 웨딩을 치릅니다. 그리고 벤츠의 사업이 잘 안 풀릴 때마다 베르타가 모아놓은 돈으로 간간히 산소호흡기를 달았죠. 항상 아내에게 감사하며 벤츠는 표면적으로 기계 제작 일을 해내면서 엔진 개발에 몰두하게 됩니다. 근데 베르타는 왜 이렇게 벤츠를 믿었을까요? 엔진에는 외연기관과 내연기관이 있는데요. 쉽게 말해 엔진의 외부에서 연료를 태우는 게 외연기관, 내부에서 태우는 게 내연기관이겠죠. 외연기관의 근본이 되던 시절이 바로 벤츠가 살았던 산업혁명의 부흥기 십구 세기였습니다. 이때 가장 주된 탈 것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언급해온 증기기관차였습니다. 증기기관을 움직이려면 석탄을 태워서 뜨거운 가스로 물을 끓인 다음에 그 증기로 동력을 만드는 건데, 문제가 에너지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손실되는 열에너지가 극악이었습니다.
그래서 화실의 크기를 무지막지하게 키워서 연료를 엄청나게 부었었던 거죠. 그래서 주로 덩치가 큰 선박이나 기차에 쓰였습니다. 근데 내연기관은 연료를 내부에서 태워 폭발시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외연기관에 비해 크기도 훨씬 작고 손실되는 열에너지도 적었었던 거죠. 벤츠는 이것을 마차나 자전거에 달려고 했습니다. 탈 것의 미래라고 생각했고 베르타도 공감했기 때문이었겠죠. 천팔백팔십육 년 결혼 후 사업을 시작한 지 언 십 년이 지났습니다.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벤츠는 페이던트 모터바겐이라는 이름을 가진 최초의 사행정 가솔린 엔진 삼륜차를 개발하죠. 마침내 정식 출고를 앞두고 대중 앞에서 떨리는 시운전을 해보는데요. 이게 기계 오작동으로 벽에 처박혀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 틈을 타서 평소 자동차 만든다고 홍보를 하던 벤츠가 눈에 가시라고 생각했던 경쟁자들이 안전성을 핑계삼아 도로에 위험한 쓸모없는 고철덩어리라는 낙인을 찍습니다. 이 행사가 심각했었던 사건인 게 벤츠의 이미지가 엄청나게 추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벤츠에 투자한 투자자들에게 자본금 회수를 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에 벤츠는 집에서 고민만 하면서 시름시름 앓게 됩니다. 물론 페이던트 모터바겐의 정식 출시도 무기한 미뤄졌습니다.